그럼 이 시간 오늘의 본문을 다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에베소서 육 장 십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신약 삼백십칠 페이지에 있습니다. 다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아멘. 그럼 오늘 시간 오월 일일 수요일 새벽에는요, 본문 에베소서 육 장 십 절에서 십삼 절 말씀들을 가지고서 영적인 허점, 이와 같은 제목으로 성도님들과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인간이라면 누구라도 자신의 허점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단지 그 허점을 드러내지 않을 뿐입니다. 하지만 우리들에게 있어서 절대로 그냥 놔두어서는 안 되는 것이 바로 영적인 허점입니다. 이 영적인 허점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올바로 그리고 온전히 믿지 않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 모두는요, 값없이 구원을 얻었기에 오직 주님 안에서 참된 자유와 평안함을 누리고 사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눈에 보이는 현실적인 세상만을 사랑함으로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믿는 그 올바른 삶에서 벗어난 것을 우리는 영적인 허점이라 이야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단 마귀는 주님을 믿는 우리를 쓰러뜨리기 위해 아직도 시시각각 갖은 방법과 공격을 멈추지 않고 우리가 마치 주님을 잘 믿고 있는 것처럼, 거기다 믿음이 좋은 것처럼 스스로 생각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요, 항상 영적으로 잘 무장을 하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구원의 확신을 가졌어도 마귀로부터 세상적인 유혹으로 영적 공격을 받을 때 주님 안에서 누렸던 그 자유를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가운데 바울 사도께서는 먼저 십 절과 십일 절에서 이처럼 말씀하신 것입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왜냐하면 우리가 상대하는 존재는 바로 그리스도 반대편에 선 악한 자들과 악한 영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본문 십이 절과 십삼 절에서 바울 사도는 이처럼 계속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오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이것을 본다면 하나님의 백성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믿으며 예배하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멸망시키려 하는 악한 영이 바로 마귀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멸망시키기 위하여 마귀가 우리들을 항상 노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두 눈으로 보이지 않아도 오늘날 교회와 성도는 현재 상상할 수 없는 파괴적이고 무서운 영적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영적인 허점을 가지지 않도록, 거기다 안일한 생각을 가지지 않도록 우리 주님을 항상 예배해야 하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안일한 생각을 가지고서 영적인 삶을 신경 쓰고 있지 않는다면 우리들은 결국 사단 마귀의 영적 공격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이 시간 다시금 우리 주님의 이름을 부르짖어 깨어 있으시고, 이 세상에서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절대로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현재 우리 모두 나름대로 염려와 걱정, 거기다 크고 작은 문제점들을 다 가지고 있어도 성도님들께서는 항상 주의 말씀을 듣고 항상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조금도 흔들리지 않도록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게 해달라고 부르짖으셔서 현재의 위치와 자리 가운데서 우리 주님을 더욱더 찬양하고 증거하며 살아가시기를, 더욱이 세상에 어떠한 바람이 불어오고 어떤 두려움이 몰려온다 할지라도 우리 주님과 함께 그 모든 것을 담대하게 마주하며 나아가게 되시기를 오늘 이 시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주님, 수요일 새벽 우리 모두 이 귀한 성전으로 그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심으로 주님의 귀한 말씀 들을 수 있게 해주시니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이 귀한 시간, 무엇보다도 본문 에베소서 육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들을 통하여서 우리 주님을 항상 예배함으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영적인 허점들을 하나님의 갑옷으로 가리게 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늘 하나님 은혜를, 하나님 은혜로 구원받은 삶을 감사하며 살아가게 해주셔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그 귀한 전신갑주를 늘 우리의 몸 가운데 늘 덮고 입으며 살아가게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 현재 세상을 바라보고 우리 각자의 삶을 바라보면 두렵고 떨리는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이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신다라는 큰 믿음 조금 더 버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담대하게 우리 각자 서 있는 모든 환경 가운데 주님의 귀한 영광을 돌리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세상과 타협하지 아니하고 온전히 주님을 향한 그 믿음 잘 지켜나가도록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말씀으로 단단히 서여지게 하여 주시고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 승리하며 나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시간 우리 조국 대한민국과 이곳 호주 땅 그리고 우크라이나와 함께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으로 고통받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회개하오니 보혈로 덮으사 이 모든 나라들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안정케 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며 무엇보다 영적으로 회복시켜 주셔서 주님의 귀한 영광을 돌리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간절한 기도 제목 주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님은 하시오니 한 분 한 분 그 마음의 소원 응답하여 주시고 위로하여 주셔서 오늘도 오직 우리 주님께 귀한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